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여러분, 근데 요즘에 진짜 가짜 수험생들이 넘쳐나고 있단 말이에요. 맨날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성태형 제발 공부법 좀 알려달라고 해놓고 또 이제부터는 진짜 공부다. 이제부터 강성태 모드로 하루에 18시간씩 공부 조져버리겠다. 그렇게 해놓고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공부를 안 해요. 안 한단 말이에요. 안 한다고요. 안 해. 오죽하면 이 수험생들 중에 90%가, 무려 90%가 허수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냥 헛개비란 소리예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짜 사나이라고 그런 컨텐츠가 있다면서요. 그 내용을 제가 본 적은 없고 이야기만 들었는데 가짜 사나이 말고 가짜 수험생 <laughs> 좀 찍어보자고 그런 요청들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 가짜 수험생, 뭐 가짜 공시생, 가짜 경시생, 가짜 임고생 등등등 버전도 좀 다양하게 좀 해달라고. 근데 여러분, 아 진짜 이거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감당이 안 될 텐데. 여러분, 제가 2006년도부터 이 공신닷컴을 시작하고 물론 공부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도움을 드렸지만 원래 제가 시작했던 일이 뭡니까? 원래 본업이 뭐예요? 원래 이제 교육봉사하면서 소위 이제 말썽 피우는 친구들, 막 학교 뭐 잘리거나 퇴학당하거나 공부를 정말 더럽게 안 하는, 지저분하게 안 하는 그런 친구들, 제가 아주 그냥 정신 상태를 개조시켜버리는, 아주 그냥 영혼을 가루로 만들어버렸죠. 제가 평상시에 보기에는 이렇게 아주 다정하고 상냥한 이런 오빠 느낌이 있잖아요. 아주 따뜻하고 자상하고 팩트폭행 이런 거 안 하는 힐링과 위로, 진심과 공감, 이런 컨텐츠, 그런 느낌이 뭐가 다 물음표를 지금 찍고 있습니까? 응 아니야는 뭐가 아니야? 자, 여튼 여러분들이 저의 이 무시무시한 면은 아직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정말 여러분 보면 저는 순한 양 같잖아요. 제가 정말 마음 먹으면 여러분 진짜 공부가 얼마나 편한 건지 제가 깨닫게 해드릴 수도 있는데, 제가 여러분 진짜 해병대에서 깨달은 사실인데요. 사람이 육체적으로 극한 상황에 처하게 되잖아요. 아, 공부가 정말 세상에서 제일 편한 거구나, 이런 생각 듭니다. 아, 농담이 아니라 정말 저도 그렇게 느꼈거든요. 막, 아, 공부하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공부 너무 하고 싶다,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성태형 제발 제가 더 이상은 안 까불 테니까, 더 이상은 라마라고 놀리지 않을 테니까, 라마를 존경할 테니까 제발 공부 좀 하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런 말 나온다고요. 입에 거품 물고 막 이런 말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거 감당하실 수 있겠냐 말이에요. 일단 무슨 가짜 수험생 이런 거보다 <laughs> 여러분 요즘 우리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매일 새벽 6시 공부 1시간만 딱 집중해서 매일매일 그 1시간이 여러분들 정말 집중도 잘 되고 방해하는 사람도 없고 그게 쌓이면 정말 인생이 바뀌는데 그거부터 좀 들어오세요. 차츰차츰 이제 동시접속자 수가 빠지고 있어요. 그러다가 몇 해 전처럼 0명 찍어버리는 순간 저는 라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새벽 6시 참여를 하시면은 제가 이제 공신카페 출석 게시판에 인증을 하시면은 100일 이렇게 완수를 하는 경우에 제가 밥을 사드리거나 강성태 영단어, 강성태 영문법, 뭐 영어 독해까지 여러분 제가 사인해서 선물 보내드리기로 했는데 여러분 그 출석 인증 게시판이 따로 있어요. 제발 거기다가 좀 올려주세요. 이상한 게시판에 올리지 말고 좋은 말로 할 때. 네. 근데 저는 뭐 이렇게 공부를 누가 이렇게 강압적인 분위기나 약간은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서 하는 것도 의미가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에게 공부가 얼마나 재미있는 건지 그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집중하고 하나에 몰입하고 했을 때 그 즐거움, 내가 이렇게 발전하고 성장하는 걸 느꼈을 때 그 성취감, 내 꿈에 차츰차츰 가까워지고 있다는 그 보람, 그런 느낌, 여러분 느낌이 빡 오지 않습니까? 왜냐면 제가 공신닷컴 수강 후기 같은 거 읽다 보면은 공부가 너무 재밌어졌다고 이런 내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걸 제가 좀 느끼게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튼 여러분들 그거 좀 하면 좋겠다, 나도 좀 정신 개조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세요. 감당이 안 될 텐데 감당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진짜 라마한테 한번 제대로 한번 당해봐야 이제 정신을 차릴 수 있을 텐데 그냥 여러분 뭐 나 이제 해병대 입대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예전에 공신닷컴 수강생 대상으로 뽑아서 한번 해볼까 생각도 했었는데요. 제가 대학생 시절에 교육봉사 할 때 그때는 진짜 그 시설에 있는 친구들 데리고 아예 합숙을 했었거든요. 검정고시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 막 그랬어요. 그때 생각하면 그때 제가 진짜 열정도 있었고 친구들 정말 멱살 잡고 하드캐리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은 지금 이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이거는 사실 불가능하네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만나기도 어렵고 뭘 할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진짜 다들 너무나도 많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 게 제가 평소보다 더 일이 많아진 것 같아요. 워낙 교육적으로도 이런저런 이슈가 많이 터지니까, 그리고 공부가 지금 제대로 잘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온라인으로 이것저것 또 하는 것들도 있고. 근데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그런 거 해보자고 말씀은 해주셨는데, 근데 여러분 그런 프로젝트를 하면은 여러분 진짜 참여할 거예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하자는 건지. 뭐 이게 지금 농담처럼 이야기하고 있긴 한데요. 도대체 여러분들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길 원합니까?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누구랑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네, 어쨌든 여러분들 뭐 의견을 주신다면 제가 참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BJ들을 모아가지고 이 가짜 수험생을 찍어야 되나? 어떤 분을 섭외를 해야 되죠?